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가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과정을 아담과 하와를 조상으로 해서 쫙 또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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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으로 태어나잖아요. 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회복의 과정을 갖다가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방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숨을 쉬는 거나 내가 여기 지금 서 있는 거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나와서 엄마가 아빠가 나를 낳아줬어. 우리는 가족이야. 이거는 아주 먼지만도 못한 거야. 이만한 거야. 이것이 있게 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그거를 작정하셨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뭐예요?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쫙 끌어냈어요. 끌어내서 어떡합니까? 시내산 광야에다 쫙 펼쳐놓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막 갖다 시내산 광야에다 쫙 펼쳐놓으니까 며칠 안 돼서 어떻게 배가 고파, 뭐가 힘들어, 갈증이 나 이러니까 난리가 났어. 그래 하나님 뭐부터 해결해 주십니까? 우리 인생은 육신이 영을 감싸고 있기에 육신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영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부터 줘요? 원성과 아우성과 그 속에서 만나와 물부터 해결해 주지 않습니까? 만나와 물은 육신의 모든 것들을 해결하는 거예요. 그것부터 해결해 주고, 그래서 뭡니까? 그 다음부터 쭉 보니까 뭐가 나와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만나 주시는 과정을 이루어요. 백성과 주인으로서. 거기 보니까 첫 번 것이 뭐예요? 계명을 주시죠. 계명을 주십니다. 육신의 것을 해결 딱 해주시고 나서 뭐예요? 하나님 말씀의 계명으로 딱 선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계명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살아가는 삶의 법을 갖다가 졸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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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몇 장까지 쫙 열거를 해주시는데 뭐가 나와요? 하나님 앞에 예배법까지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다시 하나님 나라 되게 하기까지 아담과 하와에게는 그냥 에덴 동산에서만 걸어다니고 주신 것만 누렸어. 근데 나중에 그거를 갖다가 얼마 보관을 못하고 뺏기잖아요. 누구한테? 마귀에게. 그래서 하나님 뭐예요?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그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인생들에게 쫙 육신의 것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다 이거를 다 해결해 주시고, 또 살아가는 인생의 법칙도 뭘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해줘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령부터 주시면서 그 말씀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 22장, 21장, 21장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입니다. 그게 천상의 나라, 완성된 천국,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후에 이루어지는 영원한 천국. 아멘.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우리는 영원성으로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땅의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것을 소명하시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의 것 눈으로 보여지는 것 하나의 것 때문에, 그거 소욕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갖다 잃어버리는 그런 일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무엇인가? 내가 이 땅에 왜 왔는가? 내가 온 이 땅에서의 나의 온 목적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왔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시간으로 우리는 이미 돌입되어졌어. 이미 들어갔어. 뭐야? 예수님이 오시면 그냥 그 나라가 확실하게 눈에 보여지는 거죠. 아멘이십니까? 지금은 희미하게 보나 나중에 예수 재림하는 그때는 확실히 보리라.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그날을 위하여 예배하고, 그날을 위하여 말씀으로 우리를 무장하고, 그날을 위하여 말씀 붙잡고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다시 무장하고, 말씀의 전신갑주로 무장, 또 성령의 불로 무장, 그 다음에 말씀을 순종함으로 무장, 그 말씀 후에 잡고 기도하면서 무장. 무장을 몇 번 해야 돼? 4번, 5번 계속 무장이요. 무장. 우리는 나그네 여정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나아가는 그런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정말 광야의 축복을, 하나님 주신 그 축복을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삶이 늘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의 찬미로 올려지는 그런 나그네 여정, 광야의 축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